안녕하세요. 해를 가득 담은 해담다육 해담농원입니다. 다육아트로 새롭게 인사드립니다. 다육이로 더 예쁘게 꾸며보려고 즐거운 고민하는 다육아트, 다육생활을 즐기고 있어요. 다육아트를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처음 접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다육아트는 넬솔이라 하는 특수흙을 이용해 예술성, 창작성, 실용성을 넘어서 실생활의 생활용품을 재활용하는 리메이크 아트이자 업사이클링을 슬로건으로 하는 친환경 실천할 수 있는 토탈 예술공예예요. 우리 다육이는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모양도 또 색깔도 그런 다육이를 어, 이용해서 또 무궁무진한 생활의 아이디어로 만드는 다육이인데, 다육이는 생긴 모양도 다양하고요. 습성도 다양하고 또 색감도 다 다양하잖아요. 그런 다육이와 또 무궁무진한 생활의 아이디어로 만드는 다육아트는 남녀노소 모두 즐거워하고 좋아하시는 분야인 것 같아요. 반려식물로 어, 같이 생활을 하고 저희가 접하고요. 다육아트로 만드는 작품은 반려식물로 저희가 접하고 또 집안에 또 카페의 장식품으로 조경으로도 이용을 하죠. 선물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넬솔이라는 흙이에요. 흙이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도 적혀있죠. 넬솔. 어, 물과 반죽하면 굳어서 형성을 유지하는 공예 흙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 흙에 어, 흙을 이렇게 열어보면 이런 가루예요. 그냥 우리 일반 쓰는 상토처럼 되어 있죠. 여기다가 물을 부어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기다리면 이렇게 점성이 생겨요. 보이실까요? 여기 이게 끈적한 꼭 청국장의 실처럼.
이런 실이 보이는, 보이나요? 이 점성을 이용해서 수직인 어, 벽걸이 그런 작품을 연출하는데도 굉장히 용이하고요. 다육이를 이렇게 꼽아도, 꽃꽂이처럼 꽂아도 내가 원하는 모양을 섬세하게 잡아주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어, 여기 이렇게 청국장의 실처럼 이렇게 보이시죠? 다육아트는 이런 넬솔을 이용합니다. 해담 농원에서 만든 작품을 소개해 드립니다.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은 댓글이나 문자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은 공주님입니다. 어, 레티지아와 오로라 을려심을 이용해서 어, 공주님의 드레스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어, 다육이로도 이렇게 드레스를 어, 표현할 수 있어 재미있는 작업이었어요. 두 번째 작품입니다. 이렇게 빈티지 화분을 이용했습니다. 부다템플, 어, 핑크루비, 라일락 등을 이용했고요. 이렇게 녹용금을 또 연출해 보았습니다. 여기 꽃은 조화입니다. 굳이 조화를 쓸 필요는 없는데 어, 겨울에는 잎이, 다육이들의 색감이 자 이렇게 파란 쪽으로 예쁘, 좀 덜 예뻐요. 겨울이라서. 요 화제도 너무 불같이 막 빨갛게 되어 또 이름조차도 화제인데 이렇게 초록색으로 되어 있어서 어, 조금 포인트를 이렇게 주기 위해서 조화를 넣어 봤습니다. 음, 조화 싫으신 분은 어, 뽑아도 되겠죠. 이렇게 뭐 어떠한 면으로도 감상하실 수 있는 음, 작품입니다. 이 번입니다.
삼 번 작품입니다. 이렇게 나무로 된 다리가 있는 화분을 이용했습니다. 소재는 비슷하죠. 부다 템플, 라일락, 핑크루비, 레티지아 등이 이용됐습니다. 삼 번입니다. 사 번 작품입니다. 이런 화분을 둥근 타원형에 이렇게 굽이 멋지게 달려있는 화분을 이용했습니다. 레티지아가 색감이 참 예뻐요. 이렇게 꽃대가 올라온 아이를 그대로 그냥 이용해 봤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오 번. 이런 부정형의 모양의 화분을 이용했습니다. 까라솔도 있고요. 을려심, 키 큰 을려심을 이용해서 어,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 어, 이 택배를 보내면 어떻게 나올지 좀 고민되는 작품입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오 번입니다. 육 번 작품입니다. 이렇게 진짜 나무, 어, 유목을 이용해서 만든 작품이에요. 여기에, 어, 치와와, 금은 치와와도 이렇게 <laughs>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화제도 곧 있으면 봄이면 빨갛게 물들어요. 그러면 화분이 굉장히 화려해 보이죠. 다육아트가 좋은 점이 그거인 것 같은데, 같아요. 이렇게 연출된, 어, 이런 화분도 계절에 따라서 다육이의 색감이 달라지는 거를 그대로 감상하실 수 있고요. 또 성장하는 거, 또 이렇게 자랐는 아이는 잘라서 다른 작품에 또 활용하시면 돼요.
꽃들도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꽃꽂이도 예쁘잖아요. 그죠? 꽃꽂이, 꽃다발, 저희가 선물도 많이 하죠. 그런데 안타깝게 어, 한 일주일 있으면 다 시들잖아요. 그런데 우리 어, 다육아트의 다육이들은 생명력도 좋고 어, 번식력도 강하잖아요. 그래서 색감도 변화하는 색감도 또 자라는 성장하는 그 다육이들을 그대로 감상할 수 있어서 좋아요. 작은 꽃밭, 꽃밭을 작은 용기에 옮겨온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해요. 자, 오늘 준비한 작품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